<laughs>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생물인데 저희가 <laughs> 그걸 제가 지금 결쳐서 하는 거예요. 지금 호빵님과 교환 자세히 하고 지금 제가 한번 체코 쿠키를 만들어 보려고 왔고요. 오늘은 이 클레이로 만들어 볼 건데 이지 클레이예요. 이게 좀 천점보다 좀 딱딱해요. 이거 어저께 샀는데 이렇게 됐어요. 어저께 찐빵님과 교환할 때 제가 이걸 이지클레이를 조금 더 넣어드려서 이렇게 하나에 5,000원짜리고요. 제가 오늘 이걸로 체코 쿠키를 만들어 보려고 왔습니다. 준비물은 이지클레이 준비하셔도 되고 천점 준비하셔도 되고 아무거나 되는데 데코들만 안 돼요. 데코들은 그거 하는 거예요. 황토색 물감 준비하시고 지금 소리가 들리는 건 부탁드리고요. 갈색, 이거 갈색깔 물감 준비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거를 이지클레이에다가 하실 만큼을 띄워주셔야 돼요. 저는 체코쿠키 토핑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만들진 않을 건데 별로 없기 때문에 이거는 이지클레이 만든 거고 그거는 그걸로 만들었어요. 이렇게 똑같은 비율, 그건 풀점으로 만들어서 이거 똑같은 비율로 해주시고 하나는 황토, 하나는 갈색으로 해주세요. 그런데 제가 황토가 별로 안 써가지고 쭉 나와가지고 빨리 채색을 하셔야, 아니 채색이래. 빨리 이렇게 물감을 섞어주셔야 돼요. 어머, 손에 묻었어. 제가 갈색이랑 다 하고 올게요. 저희 집이 1층이라서 소리가 많이 들려요. 그냥 부탁드리고요. 근데 채색을 할 때와 채색 안 할 때가 이게 좀 더 딱딱해요. 원래 이 클레이는 채색을 안 하는 건가? 아, 자꾸 채색이라대. 맨날 파스텔만 써본 것도 아닌데. 요즘에 이 물감을 안 써서.
만약에 갈색만 하면 되게 진하게 나올 경우 좀 하얀색을 좀 더 섞어주시고, 만약에 너무 연하게 넣을 경우 까만색을 해주셔야 돼요. 나 손. 제가 맨날 영상 찍을 때 이 소리 피나는 것 같아. 피나는 것 같아. 이 정도 했는데 이렇게 많이 이렇게 색깔이 별로 안 나온다 그러면 색깔이 별로 안 나왔죠. 이것보다 되게 연해요. 이것보다 더 진한데 네? 좀 까만 색깔이 좀 섞어야 될 것 같아요. 왜 이렇지 이거? 물감이 어디서 새어 나오나 봐? 이 정도만 해주시고 검색을. 근데 제가 소개 안 한 게 있는데 지금 여기서 소개할게요. 이거 공병 맞고요. 되게 딱 이거를 섞어주세요. 지금 없기 때문에 이걸로 그냥 밀대처럼 쓰겠습니다. 제가 이거 하고 올게요. 자, 제가 칠색을 하고 왔어요. 아니, 하고 왔는데 이렇게 반을 나눠주세요. 하고 이거를 제가 좀 밑으로 보여드려요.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는데 지금 뭐 받칠 게 없네. 이렇게 반을 나누신 다음에 네모나게 이렇게 네모나게 만들어주세요. 되게 연해 보이는데 여기는 그게 아니거든요. 이렇게 해주시고 주신 다음에 갈색도 만드는 거 반으로 나눠주시고, 아이고, 제가 아까부터 책상 흔들린 점을 양해 부탁드리고요. 잠시만. 됐다.
제가 아직 학생이라서 달려라 치킨님 몇 살인지 알고 싶어요. 그래서 저렇게 어른이면 저렇게 잘 만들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도 해보고 막 그랬는데 어른이실 것 같아요. 제가 예상해보기에는 고등학생? 고등학생은 그렇게 손을 이렇게 잘, 손 같은 거 이렇게 매니큐어 같은 거 바르지 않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거는 여기. 이게 잘 안 붙네. 제가 물을 좀 가져올게요. 제가 물을 좀 가져왔는데 저희가 물컵이 유리컵밖에 없어서. 네, 여기 바닥에다 하셔도 되고 이렇게 조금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물을 조금 달았습니다. 떨어질 것 같아요. 이렇게 했고요. 이 물을 손에 묻혀주신 다음에 옆에다 할 것을 이렇게 붙여주신 다음에 이거를 탁 붙여주세요. 그러면 아까보다 접착력이 뛰어날 거예요. 아마도 잘 붙여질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여기에 붙여야 되잖아요. 또 이렇게 물을 붙여주신 다음에 또 이렇게 하고 또 여기 두 군데를 이렇게 발라주신 다음에 하시는데 근데 안 될 점, 저는 지금은 잘 안 나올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이 초코, 제가 초코라고 할게요. 노란 이렇게 갈색깔은 초코도 초코끼리 붙어야 되는데 안 붙어요. 근데 지금 얘랑 얘랑만 붙으려고 지금 난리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난리라고 한 말, 그건 양해 부탁. 저희가 아직 초등학생이다 보니까 그런 말을 많이 쓰게 돼서 그런 말을 하게 됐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응? 이걸 한번 제가 잘 안 나오더라도 여러분께 보여드려야 하니까 이렇게 좀 늘리는 거를 알려드릴게요. 원래 동그란 건 동그랗게 그냥 이렇게 돌리면 되는데 이건 네모난 거니까 이렇게 하시고 이걸 하시고 계속 이렇게 눌러주시고 눌러주시고 눌러주시다가 이 정도? 이 정도 크기가 되면 이렇게 이거를 여기를 이렇게 잡고 이것도 이렇게 잡고 늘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막 이렇게 돌면서 모양도 잡고 같이. 이거는 말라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이거 한 번도 토핑 만들어 본 적이 없어서 지금 소리가 들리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한번 제가 끄트머리만 잘라보겠습니다. 저는 단면도 준비할 거고요. 마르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나와요. 어쨌든 잘 나오긴 하는데 여러분도 이지클레이 한번 사셔서 어떻게 얘만 크게 나왔어. 얘도 잘 붙었는데 그래 잘 됐는데 제발 작아져라. 구독 많이 해주세요. 생머리였습니다. 빠이.